안녕하십니까. 아, 강남구청 주민연사 김승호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아, 한 십오 분 동안 나눌 말씀은 어, 풍수 이야기입니다. 아, 좀 뭐 풍수는 사실은 전설 같기도 하고 또 살다 보면 사실 같기도 하고 그런 테마입니다. 그 최근에 뭐 영화 명당이라는 것도 나오고 해서 그걸로 더 유명해지긴 했습니다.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요즘 그 <clears throat> 배틀 오디션 프로그램이 많아서 그런지 제가 거기에 참여한 것 같습니다. <laughs> 긴장이 되니까 집중해서 좀 들어주시고 박수도 좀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명당은 사실 우리 그 민족이랄까요? 세계적으로 다 관심이 있는 분야입니다. 아, 세상을 살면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복을 받는다고 하니까. 근데 사실 이 풍수의 전부가 명당이 아닙니다. 풍수는 원래 장풍득수라고 하는 네 자의 글자를 둘로 줄인 게 풍수입니다. 그 말 그대로 가둘 장자와 얻을 득자를 써서 바람을 가두고 물을 얻는다. 이게 풍수거든요. 그럼 바람을 막고 물을 쓰면 되는데 왜 바람을 가둔다고 했을까요? 바람이 들어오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들어오는 오되 안에서 머물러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득수는 물은 항상 있으면 썩고 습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얻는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풍수는 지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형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흔히 얘기할 때 뭐 사신사, 좌청룡 우백호, 전주작, 후현모 이렇게 해서 산이 감싸고 있는 지형을 명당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제가 한 삼십 년 넘게 건축 설계 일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한 이십 년은 아파트를 만들면서 건설회사에서 근무를 했는데요. 어, 그동안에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사시는 아파트, 새로운 아파트는 제가 한 이십 년 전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제가 아파트 박사라고 자처를 하는데 진짜 박사는 사실은 여러분들입니다. 제가 아파트 만들 때도 항상 여러분들이 뭘 원하시는지 그걸 찾아서 만들곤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용산에 요즘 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죠. 국제 업무지구라고 신도시를 만든, 아, 새 프로젝트가 생겨서 제가 그쪽에 가서 설계본부, 엔지니어링 본부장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그때는 세계적인 건축가들을 찾아가서 설계를 부탁할 때였는데 이 사람들을 데려와서 얘기를 하다 보면 서울은 어떤 곳인가, 서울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굉장히 감탄을 하면서 서울의 좋은 점은 뭔가 이런 걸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관심을 갖게 됐던 게 풍수입니다. 서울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여러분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죠? 어, 정도전, 그 이성계가 개국을 할 때 정도전이 성리학자인데 주자학입니다. 그걸 받아들여서 그 사람의 그 원리로서 한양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 관악산, 북악산, 또 인왕산, 뭐 남산 해가지고 그걸 만들었죠. 근데 그게 이제 소위 사신사라해서 오행에 관련되는 목화토금수에 관련되는 산입니다. 그 산을 풍수학에서는 별성자라서 성이라고 하는데 목화토금수의 다섯 개가 다 모여있는 지형을 오성귀원국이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서울이 바로 그 오성귀원국입니다. 거기에다 더해서 성을 쌓을 때 오성을 다 반영한 성문과 보신각을 만들었어요. 이게 목화토금수로, 자, 동대문은 동쪽에 있는 나무죠. 나무는 숲인데 아주 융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흥하라고 흥인지문이라 했어요. 그 다음에 서쪽은 의인데 인왕산이 두툼하잖아요. 쇠예요. 이건 사실 밥 짓는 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솥이 둥글고 커야 된다. 그래서 돈, 두터울 돈자를 써서 돈의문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남대문은 숭례문인데 불이 막 솟아야 되잖아요. 우러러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러를 숭을 쓰고 숭례라 쓰고 현판까지도 세웠어요. 이렇게. 이렇게 눕히지 않고. 그리고 이제 홍지문은 사실 좀 우리가 우스운데 이게 이제 물을 상징하고 여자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사대부 양반들이 그 집안의 여자가 바람이 날까봐 문을 조그맣게 만들고 일부러 문을 닫아놨어요. 그게 홍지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사대문 중에서 홍지문만 근거가 없죠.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신각은 흙토에 해당이 되는데 땅은 어때야 돼요? 넓어야죠. 넓을 보. 그래서 보신각입니다. 거기에 인의예지신, 그다음에 흥, 뭐 숭, 뭐 돈 이렇게 써가지고 만든 겁니다. 결국 그거를 제가 외국 건축가들에게 설명을 해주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갑자기 존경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세상에 이렇게 육백 년 된 도시에 이런 철학이 있었느냐. 그리고 지형을 보니 참 자기들도 감탄스러운 거죠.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시면 그리스나 뭐 이런 파르테논 신전, 또 어디 뭐 어디죠? 라싸의 저 포, 포탈라궁 이런 데 가면 멋있잖아요. 거기도 사실 우리나라의 풍수와 거의 유사하게 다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이런 얘기들을 왜 앞에 나와서 하느냐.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옛날 얘기입니다. 풍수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아파트에 살면서도 집을 고를 때 투자 가치, 교통 뭐 이런 건 따지는데 과연 이 동네가 명당인지, 과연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이런 거는 다 몰라서도 안 따져보고 또 알아볼 데도 없고, 풍수책을 찾으러 가면 이유는 설명 안 하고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신뢰가 깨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뭐 짧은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아파트 안에서도 풍수를 우리가 실천할 수가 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집 고르실 때 집 구조 보시죠. 뭐 방 개수 따지고 뭐 부엌이 어떤가, 넓이만 따지지 마시고 그 안에 통풍이 어떻게 되는지 채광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 보셔야 됩니다. 냉난방으로 다 해결한다고 하지만 우리나라 한옥은 여름에 햇볕이 내리쬐면 앞마당 뒷마당 온도가 달라요. 앞마당은 땡볕이고 뒷마당은 나무도 있고 밭이 있어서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여름에도 덥지가 않고 웃옷 벗고 누워있으면 시원하고 이런 거가 있었잖아요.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통풍이 돼야 돼요. 그걸 이제 성리학에서는 기라고 얘기하는데 그 기가 집을 통해야 되고 적당히 머물어야 되고, 그래서 그, 그 좌청룡 오백호의 땅이 기를 가둘 수 있다는 게, 기는 결국은 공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 안에 기를 잘 다스려야 된다는 거는 공기를 잘 배합한다. 여러분들 병원에 그 예약하려고 하면 육 개월씩 기다리시잖아요. 저도 깜짝 놀라는데, 아니 요즘같이 먹을 거 많고 약 많이 먹고 다 춥고 덥고 하는 거 다 조정하는데 왜 환자가 많은가? 저는 사실 집을 좀 의심을 해요. 여러분들 잠 잘 못 주무시죠? 저도 그렇거든요. 나이가 들면. 그런데 집안의 기가 안정적이고 좋으면 잠을 잘 잡니다. 의사들이 하는 말이 있죠. 잠을 푹 주무셔야 건강합니다. 근데 그 잠은 결국 기하고 관련이기 때문에 기가 불안하면 잠을 못 잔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서울에 좌청룡 오백호 하면서 색깔 얘기했는데, 우리가 그 오성, 소위 말하는 오행의 색깔이 있어요. 남쪽은 빨간색, 북쪽은 까만색, 동쪽은 청색, 서쪽은 하얀색, 가운데는 황색. 이걸 오방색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집 안에 인테리어를 하실 때 이런 색깔들을 좀 따져서 하세요. 방향에 따라서 또 그 사람이 누가 머무느냐에 따라서 색깔을 좀 배려하면 그 사는 사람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우울증도 막고 애들 공부방도 좀 안정감이 있고, 가구도 뭐 좋은 거라고 귀한 거라고 막 갖다 넣지 마시고 그거를 좀 음양오행을 따져서 놓으시면 되는데, 이런 걸 어디서 따집니까? 책방에 가면 다 있습니다. 그럼 무시하지 마시고 자세히 읽어보시고 나한테 그게 해당이 된다 하면 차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과연 그 기하고 이런 것이 뭐 좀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가? 사실은 그 우리가 얘기하는 황제내경이라는 의학서가 있어요. 고대. 한방보다 그 전입니다. 거기에 사람의 인체를 목화토금수 오장육부를 다 구분해 놨어요. 목이 뭡니까? 간이죠. 화가 심장이고 토가 비위, 비장, 위장입니다. 금은 폐고 수는 신장이에요. 여러분들 가끔 버스에서 광고 보시죠. 수승화강. 물을 위로 끌어올리고 불을 내려야지 건강하다. 그 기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식약동원이라고 동의보감은 그 음식과 약은 동일하기 때문에 약을 찾지 말고 음식을 잘 가려서 먹어라. 그게 뭐 체질 뭐도 나오고 하죠. 이것도 풍수예요. 어디서 나왔느냐? 성리학에서. 제가 그 이런 얘기를 해요. 성리학은 예를 굉장히 중시합니다. 인의 예지신에서 예를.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이 더 앞서야지 의가 앞서고 예가 앞서면 이게 어지러워집니다. 나라가 복잡해지고. 그래서 그 인이 뭐 간이죠. 간은 약에 약해요. 약을 먹으면 간이 무리가 간다고 그러잖아요. 사실은 약을 좀 줄이고 그 음식으로 그걸 보호하면 좋아요. 그래서 그 황제내경에도 사람의 오장육부를 인, 저 목화토금수로 했고, 또 그 우리가 사는 집도 그런 위치에 따라서 하고. 그럼 아까 그 집을 질 때 뭘 보고 뭘 제일 중요해서 봅니까? 풍수한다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좌좌오향에 어? 그 동남문을 가지면 삼 대가 덕을 싼 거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웬만한 학교, 경기고등학교, 뭐 숙명여고 이런 데 한번 가보세요. 교문 딱 이렇게 학교 교사가 있고 운동장이 있으면 문이 전부 여기 있습니다. 아주 희한하게. 어? 그게 손문이라고 좌좌오향의 손문이 명당인 겁니다. 모든 절, 학교, 명당이라고 하는 건 다 그런데 그걸 왜 따지느냐? 옛날에 우리가 인류가 동굴 속에 살았어요. 동물들이 무서워서. 그러면 산속으로 들어가도 안 돼서 굴로 들어갔는데 굴에서 살려면 밥은 해 먹어야 되고 음, 뭘 찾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 밥을 하고 이렇게 하는 사이에서 냄새가 밖으로 나가면 맹수들이 와서 가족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방향과 이런 걸 따지다 보니까 그 풍수학설이 나오게 됩니다. 위치를. 결국 근데 그게 기가 되고 우리가 살면서도 그게 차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집을 질 때는 반드시 따집니다. 근데 기왕이면 똑같이 질 수 있다면 그 원칙 지키면 어때요? 어, 좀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면 그쪽으로. 기왕이면 다홍치마. 그래서 풍수라는 걸 미신으로 그냥 치부하지 마시고 좀 관심을 갖고 읽어보시면은 내가 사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동네를 따질 때 그 산으로 에워싸인 동네는 굉장히 아침에 고요하고 바람도 시원하고 또 좋은 게 있잖아요. 기왕이면 동네를 보실 때도 교통하고 투자 가치만 따지지 마시고 그런 거를 좀 보시면 복을 받으실 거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드리면서 시간이 조금 남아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성리학에는 이 기가 있어요. 리는 하늘에 이치고 기는 땅에 섭니다. 이렇게 해서 하는데 사실 그 기의 순환을 얘기한 겁니다. 그 기는 하늘에서 내려오거든요. 그러면 어디로 흐르느냐? 물을 따라 흐릅니다. 기는 몸이 없어요. 그래서 그 물이 있는 곳에는 기가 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수천 년 내려온 우리의 전통인데 어머니들이 기도할 때 정한수 떠놓잖아요. 왜 떠놓습니까? 조상님 목마르실까 봐? 아니잖아요. 물이 있는 곳엔 기가 있다. 그래서 우리 집에 들어와 있는 기들이 돌아다니다가 내가 물을 딱 떠놓으면 거기 와서 싹 모였을 때 우리 아들 이번에 장가가게 해주시고 우리 며느리 아들 나게 해주세요 하면 들어준다 이거예요. 그게 이미 우리 생활에 배 있어요. 그런데 그냥 우리가 무시하는 거죠. 풍수는 명당학이 아닙니다. 풍수는 생활과학입니다. 그래서 풍수를 실천하셔서 집에 적용하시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고 건강하면 다 행복하시죠. 그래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인터넷이나 서점에서 풍수에 관련된 걸 좀 읽어보시고 그걸 실천하셔서 저를 오늘 만남으로써 풍수의 눈을 뜨셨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